시즌 투가 나왔는데, 아, 정말 인기가 대단하세요.
아닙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예.
네네. 아, 정말 이승기 씨랑 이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거의 이제 막바지. 너무 아쉽네요. 네. 어떻게 저랑 좀 더 있어 볼래요? 어떻게 여기?
개인 스케줄도 있어가지고. 예.
네, 그 오빠는 돈 벌어야죠. 네, 승기 씨가 저보다 두 살 어린데, 네, 정말, 음, 팔, 칠, 아, 세 살 어리구나.
네.
세 살. 팔, 칠.
네, 맞습니다.
아, 예, 제 스물아홉인데, 정말 이런 동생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동생 좋아할 것 같아요. 예. 근친상간은 안 되니까, 이제. 뭐 좋아, 좋으면서 뭐, 어, 어, 언니 좋다고 지금 뒤에서. 자기 좋다고. 아, 정말 대단합니다. 네. 아, 한번 또 저랑 나중에 또 뵀으면 좋겠어요.
그러니까요, 예.
네, 안 된다고요? 근데 정말 그때 뽀뽀해서 팬분들이 싫어할 줄 알았는데 단 한 번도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없더라고요. 아, 뭐라고요? 아, 일적인 관계니까. 네. 그래서 저는 좀 사심이 있긴 있었는데.
<laughs>
<laughs> 네, 그러면, 어, 기다리시던 배너.
예.
배너가 또 들어올 거예요. 배너, 배너 입장! 이승기 씨 배너! 이승기 씨 배너 입장! 네, 엄청 이승기 씨 도플갱어 네 명, 네 분이 들어올 거예요. 네. 너무 똑같이 생겨도 놀라시면 안 돼요. 네. 네, 아, 뒤에서. 아.
어,
아, 예, 예. 예, 반갑습니다. 예, 예, 반갑습니다. 예, 또, 예, 반갑습니다.
아니,
이렇게, 어, 안기는 느낌도 좀 있고, 예, 그러네요.
아니, 지금 다 나오는데 저 약간 무서웠어요.
네.
무서웠습니다. 예.
네, 네. 아, 이게 두 가지 타입이 있네요. 예. 어, 이건 약간, 어, 좀, 어, 돈 많은 집 아들, 약간 건방진 컨셉. 어, 이거는 약간 청순한, 어, 좀 약간, 음, 청순한 남자, 널 안아주겠다. 어, 안기고 싶은 컨셉. 예, 어떤 걸 또, 어, 먼저, 어, 초이스 되신 분이 나와서 먼저 선택을 하시면 돼요. 예, 두 가지 타입 중에. 예, 어떠세요?
아, 사실 찍기는 이렇게, 어, 참 이게 이렇게 어깨 손 올리기도 참 이게 민망한데 사진이 좀 더 잘 나온 것 같고요. 이거는 이제 제품을 설명하는 등신대라면 이걸 우리 이제 해외 관광으로 오신 분들이나 어, 각종 이제 매장에서 어, 홍- 서비스업을 하시는 이제 이승기 씨고, 그건 이제 홍보를 하시는, 예.
네. 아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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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예, 아. 이거는 씨에프 스타, 그냥 관광을 위해서, 예, 일하시는 이승기 씨.
예, 예, 예. 네.
아, 대단합니다. 그러면은, 어, 네 분을 이제 추첨을 할 건데요. 네, 이승기 씨가 누를 수 있는 뭐, 스위치나, 네.